디모데전서 개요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장은 교회가 전달해야 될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건전한 교리, 복음, 믿음을 수호하는 거, 이런 걸 전해야 된다. 일 장은 그 내용이고, 이 장에서 삼 장에는 교회의 구성원들, 교회가 어떤 사람들 구성이 돼야 되냐, 남자들은 기도해야 되고 여자들은 순종해야 되고, 그 다음에 목사들은 자격이 있어야 되고 집사들도 자격이 있어야 된다. 성도들은 경건하게 생활해야 된다. 이런 사람들로 교회가 구성이 돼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이 장, 삼 장이 얘기하고, 사 장은 교회의 사역자, 말씀을 전하는 선한 사역자가 있어야 되고, 말씀을 실천하는 경건한 사역자가 있어야 되고, 말씀 안에서 본인도 스스로 성장하는 그러한 사역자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말씀의 사역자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이거를 사 장이 보여주고 있고, 오 장, 육 장은 교회는 어떤 사역을 해야 되나, 연로한 성도들, 연로한 과부들, 젊은 과부들, 교회의 직분을 맡은 사람들, 또 그 당시에는 노예들이 있었어요, 교회 안에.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대해야 되고, 또 거짓 교사들이 교회에 들어오면 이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목사에게는 교회가 어떻게 대접을 해야 되고, 부자들과는 어떤 관계를 맺어야 되는가, 이런 모든 것들이 오 장하고 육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디모데전서 전체적인 요약 내용입니다.